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금요일 저녁입니다. 많이들 마치시고 퇴근들 하셨을 거고 또 지인들과 또 즐거운 시간 가지실 걸로 보여집니다. 저는 오늘 축구 승무패 최종 예상 말씀드리고 그리고 퇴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구 승무패 37회차 최종 예상 말씀드릴 겁니다. 이번 회차는 K리그가 6경기 그리고 J리그 8경기에서 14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고요. 자, 1회 2열 됐습니다. 그래서 1등이 한 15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회차 좀 어려웠던 회차였는데 이번 회차도 그렇게 쉽지만 않지만 그래도 지난 회차보다는 조금은 더 쉬워 보이네요. 역시 저 24조합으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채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초벌 예상을 해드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초벌 예상 한 부분하고 비교해 가면서 최종 예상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4조합으로 구매할 거고요. 함께 구매하면서 조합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다득표를 자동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 회차 3경기를 빼고는 모두 다 홈승입니다. 하지만 이 3경기도 홈승으로 가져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경기입니다. 14경기 모두 다 홈승으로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은 그런 회차이기도 합니다. 1,000원 투자하면서 모두 홈승을 한번 가져가시는 거 한번 추천 한번 드려볼게요. 다시 다득표를 선택을 해보면은 세레소사카 우라와, 광주FC 김천상무, 대구FC 제주 이 세 경기만 무승부 패배 이쪽으로 다득표가 몰려 있습니다. 70% 이상 되는 경기가 세 경기가 나오고 있고요. 포항, 가시마, 울산 이렇게 세 경기가 나오고 있고 또 50% 밑에 경기도 제법 나옵니다. 교토상가 삿포로, 세레소사카 우라와, 광주FC 김천, 강원 수원, 그리고 전북 인천, 대구 제주 이렇게 제법 많이 50% 밑에도 확률이 떨어지고 있고 60%대, 50%대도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쉬운 회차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준비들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느 쪽에 3픽, 2픽 가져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 경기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포항스틸과 대전의 경기 3위와 11위의 대결. 일단 승점 차이도 좀 나고 있고요. 제가 이 경기는 초벌 예상에서 포항스틸 승리를 예상해 드렸습니다. 자, 이 경기까지 제가 무승부를 가져가기에는 너무 많은 픽이 늘어납니다. 그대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경기 산프히로 대 도쿄히로.
지금 해외 선정 승률에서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국내 선정 승률은 60.8%, 23.2%, 16%인데 지금 해외 선정 승률은 산프레의 승리 96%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도쿄베르의 그런 조금은 문제가 있다 보여지기 때문에 이 경기 해외 선정 승률을 한번 믿어보시고 96%짜리 69% 이런 확률이 단통으로 맞아진다면은 픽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한번 인정을 해보고 싶습니다. 69.2%짜리 단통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경기 교토상가 대 삿포로 경기. 자, 이 경기에 제가 처음 예상할 때 패를 예상을 해드렸는데 지금 교토상가 승에 지금 다도표가 걸려 있습니다. 네, 삿포로가 원정에서 그래도 조금씩 힘을 냅니다. 그래서 이 경기 교토상가의 승을 배제한 저는 이 경기는 그대로 패만 한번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토상가 삿포로 경기는 홈패 단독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경기 세레소 오사카 대 우라와 경기. 자, 이 경기를 제가 초벌 예상해서 승무를 예상을 해드렸습니다. 9위와 8위의 대결, 전통적으로 라이벌 그런 관계도 있고 두 팀의 대결은 백중세라 보여지기 때문에 첫 번째 예상 그대로 승무 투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패를 가져가기에는 우라와의 원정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승무 투픽으로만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 김천 상무 대 광주 경기. 이 경기 제가 무패 이렇게 초벌 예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제 경기는 김천 상무의 최근 경기력 그리고 상대 전적 여러가지 봤을 때 김천 상무가 한 골차 정도 승리할 가능성이 많은 그런 경기라 보여집니다. 김천 상무 광주 경기는 홈패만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강원대 수원의 경기. 강원이 올 시즌 느낌 좋게 좋은 모습으로 나가고 있고 수원도 마찬가지 승점 1점 차이 두 팀입니다. 두 팀이 항상 만나면은 한 골 차의 그런 승부라고 보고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강원대 수원 경기는 무승부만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경기 후쿠오카 대 사간도스 경기 57%짜리 후쿠오카 단통승 상당히 좀 매력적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일단 해외 선정 승률 48.1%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상대 전적에서도 후쿠오카가 2승 3무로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승무를 가는 것보다 저는 차라리 승만 가져가고 투픽을 갈 거면 승패 이렇게 달고 싶은 경기가 후쿠오카 사간도스 경기입니다. 후쿠오카 홈승 그대로 인정을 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경기 가시마 니가타 경기. 이 경기 제가 승리를 초벌 예상해서 해드렸는데 이거는 그대로 가장 높은 득표율 인정하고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홈승 인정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아홉 번째 경기 FC 도쿄 이와타 경기. FC 도쿄 6위 기록하고 있고요. 이와타 16위, 승점 차이도 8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경기 첫 번째 예상에서 승리를 예상을 했었습니다. 지금 상대 전적에서 2승 1무 2패 상당히 좀 접전을 보여주고 있고, 이와타가 최근에 경기력이 원정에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FC 도쿄가 승리할 확률이 무승부 거둘 확률보다는 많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FC 도쿄 홈승 그대로 인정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0번째 경기 나고야 쇼난 경기. 자, 이 경기도 지금 69.8%의 나고야 다득표, 지금 나고야 7위, 쇼난 18위를 기록하고 있고, 두 팀 상대 전적에서도 2승 2무 1패, 나고야 조금은 앞서 있는데 쇼난이 한 번씩 원정에서 사고를 칩니다. 어려운 경기들을 무승부로 하는 경기가 제법 많이 나오고, 지는 경기에서도 상당히 좀 타이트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나고야 쇼난 경기는 저는 무승부 받치는 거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나고야 쇼난 경기는 승무 투픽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11번째 경기 감바 오사카 대 가시와 경기. 69.1%의 감바 오사카 지금 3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가시와 12위. 감바 오사카가 잘하는 게 아니고 가시와의 최근 경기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상대전적에서도 감바 오사카 3승 2무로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의 흐름대로라면은 감바 오사카가 승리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그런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홈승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12번째 경기 울산 대 FC서울 경기. 자, 배당은 지금 울산 쪽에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다득표에서도 마찬가지 울산 쪽이 많은 다득표를 얻고 있는데, 올 시즌 FC서울이 경기를 자체 홈에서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원정에서는 의외로 또 무승부 그리고 승리를 거두는 경기가 제법 있습니다. 울산도 최근에 공격수의 그런 부재, 그리고 외국 용병들이 골을 조금씩 기록하는 모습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 이 경기는 저는 자, 울산이 한 점 차의 그런 승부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면은 FC서울에게도 기회는 갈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울산 FC서울 경기는 승무패 이렇게 올픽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13번째 전북현대 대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 제가 이 경기를 무패로 처음에 예상을 해드렸습니다. 전북현대가 승점 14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10위, 결국은 대구, 대전과 똑같은 지금 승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하위라고 봐도 무방한 전북현대의 올 시즌. 일단 뭐 연패를 끊는 것도 중요하고 또 감독 교체 이후 아직까지 승리가 없습니다. 홈에서의 승리도 상당히 중요한 전북현대라고 보여집니다. 최근에 인천 역시 좋지 않습니다. 5경기 1승 1무 2패. 지금 승보다는 무승부 패배가 더 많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인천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일단 저는 인천도 그렇고 전북도 그렇고 두 팀 다 패하지 않는 경기가 상당히 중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승부 가져가면서 전북현대가 그래도 홈 경기에서는 좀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전북현대 인천 경기는 승무 투픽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경기 대구 대 제주 경기. 자, 대구의 홈 경기입니다. 일단 휴식 기간이 많았던 점은 대구에게 좀 유리하게 작용할 걸로 보여집니다. 대구는 좀 나이 든 선수들도 있고 그리고 체력적으로 좀 힘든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많은 휴식기가 대구에게 조금 더 이로워 보이고요. 일단 상대 전적에서도 두 팀이 2승 2무 1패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대구가 홈경기고 휴식을 취했던 부분이 좀 더 유리하게 작용한다면은 승리까지도 좀 가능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대구 대 제주 경기는 저는 대구의 홈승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 경기 24조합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바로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네, 구매를 해봤습니다. 포항 대전 승리, 산프이로 도쿄베르 승, 교토상가 삿포로 패배, 세레소 오사카 우라와 승무 투피, 광주 김천상무 패배, 강원 수원 무승부, 후쿠오카 사간도스 승리, 가시마 니가타 승, FC도쿄 이와타 승, 나고야 쇼난 승무 투픽, 감바오사카 가시와 승, FC서울 울산 경기는 승 무패 올픽, 전북현대 인천 경기는 승무 투픽, 대구 대 제주 경기는 승, 이렇게 해서 24조합으로 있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제가 올렸던 내용이 여러분들이 선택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오늘도 프로토 승부식 금요일 경기에 이어서 축구 승무패 37회까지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토요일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